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코인왕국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 XRP고요. XRP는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면서 마이너스 2.7% 정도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전에 지지선이었던 2,700원을 깨고 내려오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 맞춰서 시장의 상황과 함께 리플의 하락은 어디까지 이어질 것인지 관련된 내용들 하나하나 좀 보면서 이야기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자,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비트코인도 현재 2.23% 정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면서 1억 2천만 원대까지 현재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기존의 지지선을 깨고 내려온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제는요, 어디까지 하락을 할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자, 뉴스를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면, 자, 현재 여러가지 시장에 대한 리스크가 시장의 하락을 부추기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일단은요, 연준 의장 지명을 둘러싸고 정치적인 불확실성과 대규모 강제청산이 맞물리면서 시장의 공포감이 확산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특히나 이번에 롱포지션이 대거 물량이 정리가 되면서 청산이 되면서 하락폭이 커졌던 부분도 있고요. 추가적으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차기 연준 의장 지명과 관련된 시장의 실망감이 현재 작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금요일 오전 지명자를 발표를 하겠다고 예고한 직후에 예측시장 폴리마켓에서 케빈 워시 전 연준 이사의 지명 확률이 37%에서 87%로 급등한 부분이 있고요. 자, 원래는 시장에서는 비둘기파적 성향인 릭 리더 블랙록 채권 최고 책임자가 지명될 것이라는 기대가 있었던 부분이 있는데요. 자, 이번에 케빈 워시가 유력해지자 실망 매물이 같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거기다가 현재 시장은 그리고 이 XRP도 마찬가지고 지지선이 뚫리고 하락세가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 바닥은 도대체 어디쯤인지 이 부분에 대한 투자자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일단은 비트코인은 11월 저점이 86,000달러, 80,600달러 선도 현재 위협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리플 역시 10월 중순 이후 최저치로 추락을 하면서 하락 모멘텀이 강하게 적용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1.8달러 지지선을 지켜내지 못하면서 1.75달러까지 현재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일단은 1.5달러까지도 밀릴 수가 있다라는 불안감이 커지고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의 이란 공격 가능성까지 커지면서 시장의 악재로 작용되는 뉴스들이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현재 이란이 중동 내 미국 기지와 이스라엘을 공격을 하거나 세계 원유 수송의 핵심 통로인 호르무즈 해협을 봉쇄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미국의 이란 공격 발생 가능성이 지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 공격 발생할 확률이 80%까지 올라간 상황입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이 시장의 하락과 더불어서 현재 XRP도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자, 중요한 거는 XRP가 2,500원까지 깨진다라고 하면 일전의 저점도 깨고 내려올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지지선이 2,500원을 지켜줄 수 있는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리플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설명을 실시간으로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XRP 포함을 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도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무료 코인방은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기에 주변 사람들 말을 듣다가 물린 기억이 있거나 상승을 하는 불장에서도 내 코인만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본인의 시드가 불장에서도 빨리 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 사실 지금은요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 내가 포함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은 무료 코인방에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무료 코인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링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 바닥권에 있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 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과 함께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2, 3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시드가 늘어나는 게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단타 차트 매매 교육 자료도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각 차트별로 맥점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추가적인 수익도 많이 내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100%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2, 3일 정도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